임대 생활 이후 일사일오 시즌부터 본격적인 토트넘의 주전으로 자리 잡았던 유망주 시절의 케인. 같은 급여의 챔스 시즌보단 스탯이 좀 떨어지긴 해도 특성도 제법 잘 뽑혔고 육화 기준으로는 일대장 노미 은카보다 민벨 차이 정도만 빼면 확실히 가성비 느낌이 강한 모습. 일조 천억쯤으로 싸게 줍줍해본 원더보이 시즌 해리 케인. 과연 성능은 어떨까? 백팔십팔의 신장과 고유 체형을 장착한 케인. 최근까지 쓰던 노미 은카랑도 솔직히 이렇다 할 체감 변화는 크게 체감되진 않았고 여전히 턴동작이나 드리블 체감도 늘 먹던 맛에 묵직함이 느껴졌던 만큼 그나마 제트 드리블의 활용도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던 케인. 그리고 백삼십 언저리의 스탯답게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는 속도감이 좀 아쉬웠지만 몸뚱이 자체가 워낙 커서 그런가 버터 한방에도 특유의 묵직한 돌파력이 느껴졌던 케인. 그래도 피지컬 하나는 좋은 케인답게 어지간한 어깨 싸움이나 일단 들이밀고 보는 몸싸움도 곧잘 버텨주는 모습이 자주 나오긴 했고 피지컬로 단단하게 자리 잡아주는 경합 상황에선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케인. 그리고 백팔십팔의 높이로 크로스 따주는 헤더의 타점도 여전히 맛돌이었고 톱으로 쓰기보단 공미로 배치한 만큼 중앙에서 받아먹는 뚝배기의 결정력도 상당히 쏠쏠했던 케인. 뚝배기! 확실히 이 선에서 칼각으로 깊숙하게 찔러주는 스루 플레이나 상대적으로 느린 대신 연계 능력만큼은 최상인 케인답게 개인적으로는 공미에서의 활약상이 더 만족스러웠던 모습. 그리고 케인의 최대 강점인 묵직하게 양발로 우려주는 D슈팅과 빠따 자체는 노미은카랑 굳이 비교해봐도 솔직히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았고 특히 상위 시즌 중에서도 노미와 이번 시즌이 유일하게 예감 특성을 장착한 만큼 감아차기의 궤적이나 결정력도 딱히 아쉬운 부분은 없었던 케인. 상대적으로 가격 차이가 좀 있는 노미은카랑도 이렇다 할 성능차가 뭐 크게 느껴지진 않았던 만큼 예감이나 강뚝 같은 골 특성과 함께 가격 대비 가성비로는 꽤나 만족스러웠던 시즌 WB 시즌 해리 케인.
딱히 일대장급 스탯은 아니지만 나름 특성 정도는 잘 뽑힌 가성비 시즌으로 등장한 케인. 최근에 썼던 놈이랑도 솔직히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한 늘 먹던 맛에 묵직했던 조작감과 발이 좀 느리긴 해도 경합이나 뚝배기는 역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빠따도 묵직했던 만큼 예감에 더해 감차 같은 딸깍 메타는 요번 시즌도 여전했던 케인. 노미은카보단 급여도 낮고 성능 차이도 크게 느껴지진 않았던 만큼 특성도 그렇고 전체적인 퍼포먼스도 대체 시즌의 가성비로는 충분히 만족스러웠던 시즌 WB 시즌 해리 케인.